찬송가 이백십일 장 부르면서 특별 새벽 기도의 셋째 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값비싼 헌물 주께 드린 만팔자 마리아 본받아서 존귀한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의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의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의 주님께 인생의 마무리 이끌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 종들아 평안히 가라. 사랑의 주의 주님께 아멘.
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봅니다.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 성경 칠십구 페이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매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아멘. 오늘은 죽음을 앞둔 예수님의 오 일간 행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째 날은 하나님의 집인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살펴보았고, 둘째 날인 어제는 성전은 물질의 많고 적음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함으로 세우는 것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을 잠시 살펴보면 오늘 본문 십사 장 일 절에 유월절과 무교절을 이틀 앞둔 내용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은밀하게 계산하면 다른 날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틀 전이라는 말도 시대 상황을 모르면 난해할 수밖에 없지만 그 부분은 수요 예배 때 어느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본문에 등장하는 요일은 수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예수님은 나병 환자인 시몬의 집에 초대를 받고 식사를 하시고 계십니다. 그때 한 여인이 조용히 예수님께로 다가와서 당시 결혼 지참금과 같은 의미의 옥합을 깨뜨려서 최상품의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쏟아 붓습니다. 순간 주변 사람들과 제자들은 놀랍니다. 어떤 사람은 이미 주워 담을 수 없는 향유 때문에 화를 내면서 차라리 이 향유를 약 지금의 돈으로 천육백만 원 이상을 받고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이 더 옳은 것이라고 말하면서 화를 내고, 그리고 여인에게 음 그리고 여인을 책망합니다. 우리의 의견은 어떠합니까? 만일 화를 내는 것이 정당한 것 같은데 왠지 그렇게 말하기가 찝찝하지는 않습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주간 우리가 다루고 있는 주제는 죽음을 앞둔 예수님의 오 일간 행적입니다. 오 일 뒤에 죽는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하루하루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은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려는 이유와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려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하나입니다. 그 이유를 첫째 날에 밝히셨는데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살펴보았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려는 이유는 하나, 바로 성전 건축에 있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성전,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성전, 그 성전을 건축하시려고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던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석천의 가정과 우리 석천의 교회에 이러한 성전을 세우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가정에는 부부와 부모와 자녀라는 직분을 주시고 교회에는 목사와 성도라는 직분을 주셔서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적용하면 남자와 여자라는 소중한 삶의 옥합을 깨뜨리고 젊음이라는 최상의 향유를 부어 우리 석천의 가정과 석천의 교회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으로 건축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역은 세상의 계산기로 계산하면 한 남자와 한 여자라는 삶은 철저하게 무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아무리 괜찮다고 해도 주변에서 바보 같은 행동이라고 낭비라고 말하고 화를 내고 우리를 책망할 수 있습니다. 꼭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삼백 데나리온, 지금으로 치면 약 천육백만 원 이상이 되는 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교회를 세우시려는 예수님의 머리에 쏟아부음으로 화를 내고 책망한 것과 마찬가지로요. 그런데 이 낭비는 거룩한 낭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앞둔 오 일간의 행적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참 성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을 통하여 죽음을 앞둔 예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나병 환자 시몬이 아닌 또 다른 시몬이죠. 시몬을 베드로라 칭하시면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바로 우리 석천의 가족들을 통하여 제대로 된 성전을 건축하길 원하십니다. 이 역사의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는 이번 특별 새벽기도 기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이 시간 바라봅니다. 그 주님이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소원하셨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모습을 회복하기를 원하는 그 성전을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 참 성전이 어떤 것인지를 주의 말씀 가운데서 깨달아서 우리 사랑하는 석천의 가족들이 가정뿐 아니라 이 교회 안에서 주의 몸된 성전을 건축하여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자라는 이름, 여자라는 이름을 내려놓고 우리의 젊음을 불사르며 하나님 앞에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의 가정이, 주여 우리의 이 교회가 주의 몸된 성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임재하심을 세상과 지역 가운데 보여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조약에 맞추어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으로 기도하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석천의 시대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성전을 세워갈 수 있도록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목장과 교육기관이 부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둘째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속히 자유할 뿐 아니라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얼마 남지 않은 사월 십오일 선거를 놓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꾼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경제가 어렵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합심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가족들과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지금의 이 어려운 환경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이끄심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물질뿐 아니라 건강뿐 아니라 삶이 풍요로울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